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득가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한 간식을 하나 만들려고 고구마를 사러 시장에 가고 있어요. 시장에 도착! 그러면 고구마 찾으러. 오, 여기 고구마 엄청 크네요. 여기서 사야 되겠다. 아, 아직 오늘 할 요리를 제대로 얘기하지 않았죠? 오늘은 고구마 찹쌀 도넛을 만들 거예요. 간단 간식으로 만들어 놓고 하나씩 지워 먹어도 너무 좋아요. 만드는 것도 아주 간단해요. 어떻게 만드냐? 고구마 익히고 넣고 버무리고 동그랗게 튀기면 끝. 영상 끝났네요. 정말 간단하죠? 그럼 출발. 우선 껍질을 모두 제거해주세요. 익혀서 껍질을 까도 상관없지만 우선 까주고 익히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왜냐하면 썰어줄 거거든요. 그럼 좀 더 빨리 익으니 나중에 귀찮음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우선 익히고 껍질을 까도 이게 아마 편할 거예요. 이제 찜기 아래 천을 깔고 그대로 쪄줄게요. 10분에서 15분이면 충분해요. 찹쌀가루 2컵, 설탕 5큰술, 설탕 60g을 종이컵에 넣으면 저 정도의 양이 돼요. 여기에 베이킹파우더가 있으면 좋겠지만 안 넣어도 되니 빼고. 오. 그릇에 바로 찹쌀가루 1컵, 이 컵은 대기, 설탕을 넣어주고 소금 1작은술 추가해줄게요. 조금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 작은 한 수저가 입안에서 감칠맛을 올라오게 해주니까요. 그리고 잘 섞어주면, 아, 내가 저러지 않으려고 이걸 가지고 왔는데 으깨지지 않게 조심히 옮겨와서 중간중간 찹쌀가루를 더 추가해주면서 버무려줄게요. 반죽이 거의 다 완성돼 가네요. 크게 만드는 것보다 작은 게 훨씬 더 맛있어요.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작은 크기로 만들어주면 완성. 사실 집에서 이렇게 식용유를 많이 사용하고 나면 식용유 처리가 참 난감하거든요. 식용유 보관은 식힌 후에 유리병이 제일 좋지만 이게 또 유리병을 구해야 하잖아요. 제가 이렇게 식용유를 사용할 때는 앞으로의 식사는 대부분 튀김 요리를 해먹을 작정이니까 대충 큰 그릇에 담아놔요. 이렇게 한번 사용한 기름은 치킨이 아니라서 식용유를 통에 담아두고 다른 요리에 바로 사용해도 무관하고 3분 정도 익혀주시면 색깔이 변하는데요. 저렇게 황금색으로 변했을 때 꺼내주시면 돼요. 나는 조금 더 바삭하게 먹고 싶다 하시면 약간 어두운 색으로 변할 것 같을 때 꺼내주시면 끝! 이렇게 아래는 황금색으로 제일 이쁘게 나오지만 시간이 지나도 겉이 좀 바삭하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좀 더 익혀주세요. 그럼 속을 한번 먼저 볼게요. 고구마의 달달한 향기가 올라오고요. 모양은 밖에서 파는 작은 찹쌀도넛이랑 똑같아요. 겉은 바삭하게 씹히고 찹쌀가루를 사용해서 속은 고구마랑 같이 부드럽게 쫙 퍼지는 느낌이에요.
아, 이거 합격이에요. 집에서 아이들 간식으로 입이 심심할 때 그리고 그냥 심심할 때 해먹기 좋아요. 차가워도 그냥 하나씩 주워 먹기도 편하니 간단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